이십 대 후반의 청년 강민수는 대학 졸업 후 창업을 준비하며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고 있었다. 그는 꿈과 열정으로 가득 차 있었지만 동시에 불안하고 혼란스러운 시기를 겪고 있었다. 부모님은 그를 위해 안정적인 직장을 찾길 바랐지만 민수는 자신의 길을 걷고 싶었다. 그런 민수가 처음 김현숙을 만난 것은 한 카페에서였다. 오십 대 초반의 현숙은 자신보다 나이 어린 남편과 이혼 후 홀로 살던 중이었다. 그녀는 은퇴 후 작은 커피숍을 운영하며 조용히 인생 이막을 준비하고 있었다. 두 사람은 우연히 같은 책을 고르다가 대화를 나누게 되었고 서로에게 묘한 호감을 느끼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단순한 친구 관계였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둘 사이의 유대감은 깊어져만 갔다. 민수는 현숙의 성숙함과 따뜻함에 끌렸고 현숙은 민수의 순수함과 열정에 마음이 움직였다. 결국 두 사람은 사랑을 인정하고 결혼을 결심하게 된다. 하지만 주변의 반응은 냉담했다. 나이 차이 삼십 세, 세대와 가치관의 차이를 극복하기엔 쉽지 않은 도전이었다. 결혼 후 두 사람은 조용하지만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다. 민수는 현숙에게 의지하며 자신의 꿈을 키워나갔고 현숙도 민수 덕분에 다시 젊음을 느끼며 새로운 삶을 즐겼다. 그러나 어느 날 현숙이 병원에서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된다. 임신이라고요? 현숙은 의사의 말을 믿을 수 없었다. 이미 폐경기에 접어든 그녀가 임신이라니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일이었다. 하지만 검사 결과는 분명했다. 현숙은 임신 육 주째였다. 현숙은 집으로 돌아와 민수에게 이 사실을 알렸다. 민수는 처음엔 당황했지만 곧 기쁨으로 가득 찼다. 우리 아이야, 정말 대단한 일이잖아. 하지만 현숙의 얼굴에는 걱정이 가득했다. 내 나이에 건강하게 출산할 수 있을까? 그리고 사람들 눈은 어떻게 견디지? 두 사람은 이 소식을 주변에 알리기 전 깊은 고민에 빠졌다. 특히 현숙은 자신의 나이와 몸 상태가 걱정되었고 사회적 비판도 두려웠다. 하지만 민수는 그녀를 다독이며 함께 이겨내자고 약속했다. 임신 소식이 알려지자 주변은 발칵 뒤집혔다. 친척들과 이웃들은 비난과 의혹의 눈초리로 두 사람을 바라보았다. 일부는 이건 자연의 법칙을 거스르는 일이다. 젊은 남자가 늙은 여자를 이용하는 것 아니냐 며 악담을 쏟아냈다. 하지만 민수와 현숙은 서로를 굳게 믿으며 이 모든 것을 이겨내기로 결심했다. 현숙은 임신 초기부터 여러 합병증 위험을 안고 있었지만 최선을 다해 건강관리를 했다. 민수는 매일 아침 현숙에게 직접 만든 영양식을 준비했고 산부인과에도 함께 동행하며 그녀를 보살폈다. 두 사람의 사랑은 오히려 역경 속에서 더욱 깊어져만 갔다.
그리고 마침내 출산 예정일이 다가왔다. 병원에서 진통을 겪으며 현숙은 고통 속에서도 민수의 손을 꼭 잡았다. 우리 해낼 수 있어. 민수의 격려에 힘입어 현숙은 마지막 힘을 내어 아기를 낳았다. 하윤이 태어난 후 민수와 현숙의 삶은 완전히 바뀌었다. 두 사람은 매일 아침 하윤의 울음소리에 깨어났고 밤마다 수유와 기저귀 교환으로 바쁜 시간을 보냈다. 처음엔 서툴렀지만 점차 부모로서의 역할에 익숙해져 갔다. 민수는 직장과 육아를 병행하며 고된 나날을 보내야 했고 현숙도 자신의 몸 상태가 예전 같지 않음을 느끼며 피로감을 호소했다. 하지만 그들의 노력 덕분에 하윤은 건강하게 자라났고 주변 사람들은 이제 더 이상 비난 대신 따뜻한 시선을 보내기 시작했다. 이웃들은 정말 보기 드문 사랑이다. 두 사람이 서로를 위해 얼마나 헌신하는지 알 수 있다. 며 칭찬했고 심지어 현숙의 전 남편조차 축하의 메시지를 보내왔다. 그러나 평화롭던 일상 속에서도 불안한 징후가 있었다. 현숙의 몸 상태가 점점 악화되기 시작했던 것이다. 출산 이후 현숙은 계속해서 피로감을 느꼈고 종종 어지럼증과 호흡 곤란을 호소했다. 민수는 걱정스러운 마음에 병원을 찾았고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다. 현숙은 임신 중 겪었던 스트레스와 나이로 인해 심각한 심혈관 질환을 앓고 있었던 것이다. 치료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상태가 악화되면 생명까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의사의 말에 민수는 망연자실한 채 병원 의자에 앉아 있었다. 현숙 역시 자신이 겪고 있는 상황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했다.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내가 하윤이를 이렇게 빨리 떠나보내야 한다니 너무 억울해. 민수는 현숙의 손을 꼭 잡으며 다짐했다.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야. 당신을 지킬 방법을 찾을 거야. 그리고 하윤이도 함께할 거야. 현숙의 병세는 시간이 지날수록 악화되었고 민수는 일을 줄여 하윤과 현숙을 돌보는 데 집중했다. 하지만 경제적 부담은 점점 커져만 갔다. 병원비와 생활비를 감당하기 위해 민수는 밤늦게까지 아르바이트를 뛰어야 했다. 그는 지쳐갔지만 한 번도 불평하지 않았다. 그의 마음속에는 오직 현숙과 하윤의 안정과 행복뿐이었다. 현숙의 상태가 더욱 위태로워지자 민수는 마지막 희망을 걸고 해외의 유명 심장 전문 병원에 문의했다. 그러나 문제는 비용이었다. 수술 비용은 천문학적인 액수였고 민수는 이를 마련하기 위해 모든 가능성을 모색해야 했다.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크라우드 펀딩을 시도했지만 목표 금액에 도달하기엔 턱없이 부족했다. 민수는 결국 자신의 창업 준비금마저 사용하기로 결심했다. 그는 오랜 꿈이었던 사업을 포기하면서까지 현숙을 살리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
그러나 진짜 시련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하윤이 어느 날 갑자기 열이 나며 병원에 실려간 것이다. 신생아의 면역력이 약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민수는 또 다른 공포에 휩싸였다. 두 사람 모두를 지켜야 하는 그의 책임감은 점점 무거워져만 갔다. 난 어떻게 해야 하지? 내가 정말 이 모든 걸 이겨낼 수 있을까? 민수는 스스로에게 묻곤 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그는 매일 새벽 하윤과 현숙을 위해 기도했고 자신을 다잡았다. 민수는 자신의 간 일부를 현숙에게 기증하기로 결심했다. 그는 더 이상 시간을 지체할 수 없었고 현숙의 생명을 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민수의 결정은 주변 사람들에게 충격을 안겼다. 특히 하윤을 돌볼 사람이 사라질 수도 있다는 우려가 컸다. 만약 수술 중에 무슨 일이 생기면 어쩌려고? 친구와 가족들은 걱정하며 말렸지만 수는 단호했다. 저 혼자 살아남아도 의미가 없어요. 현숙과 하윤이 있어야 제가 존재하는 이유가 되니까요. 결국 수술날이 다가왔다. 민수는 수술실로 들어가며 현숙과 하윤을 떠올렸다. 그의 마음속에는 두려움보다는 희망이 가득했다. 하지만 수술 도중 예상치 못한 합병증이 발생했고 민수는 큰 위험에 처하게 되었다. 수술실 밖에서 기다리던 친척들과 친구들은 점점 불안해졌다. 몇 시간이 지나도록 소식이 없었고 모두들 최악의 상황을 걱정했다. 그러나 마침내 의사가 나와 말했다. 수술은 성공했습니다. 환자 두 분 모두 상태가 안정적입니다. 모든 이들이 눈물을 흘리며 감격했다. 민수는 깨어나자마자 현숙의 손을 꼭 잡았다. 괜찮아요. 이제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현숙 역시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당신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살아있네요. 하윤은 건강히 자라고 있었고 민수와 현숙은 새로운 삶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비록 여전히 경제적 어려움이 남아있었지만 두 사람은 서로를 의지하며 함께 극복해 나갈 힘이 생겼다. 시간이 흘러 민수와 현숙은 과거의 시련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다. 민수는 자신이 얼마나 강한 사람인지 깨달았고 사랑이라는 것은 단순히 나이나 외부의 조건이 아니라 진정한 헌신과 책임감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이해했다. 현숙은 처음엔 자신의 나이와 상황에 대해 죄책감을 느꼈지만 결국 자신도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임을 받아들였다. 그들은 또한 사회적 편견에 맞서 싸우면서 타인의 시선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들의 길을 걸어가는 용기를 얻었다. 하윤의 존재는 그들에게 새로운 삶의 의미를 부여했고 그 어떤 역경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가족의 유대감을 만들어주었다.
몇 년 후 민수와 현숙은 작은 카페를 운영하며 평화롭게 살고 있었다. 하윤은 이제 걸음마를 시작한 귀여운 아이로 두 사람의 삶에 웃음을 더해주고 있었다. 민수는 자신의 창업 꿈을 포기했지만 대신 가족과 함께하는 일상에서 행복을 찾았다. 현숙은 건강을 회복하며 다시금 삶의 열정을 되찾았다. 어느 날 민수는 현숙에게 물었다. 혹시 후회한 적 있어요? 우리 선택에 대해서? 현숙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후회는커녕 매일 감사해요. 당신과 하윤이 있어서요. 우리는 운명적으로 만나 함께 해야 할 사람들이었어요. 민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하윤을 바라보았다. 그는 이제 더 이상 두려움이나 불안을 느끼지 않았다. 그의 삶은 완벽하지 않았지만 사랑으로 가득 차 있었다.